오늘 레위기 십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사물의 표면에 나타나는 악성 번짐의 문제이지요. 집이 안이나 물건이나 건물 벽에 나타나 심각하게 퍼지는 악성 곰팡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환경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옷에, 구체적으로 옷에 이런 악성 곰팡이가 나타난 것과 나병을 연결시켜서 그것이 우리의 거룩한 생활을 어떻게 방해하는 것이고, 우리의 거룩한 삶에 있어서 이런 것을 어떻게 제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혜를 주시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니까 의복에 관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실제로 나병이 발생한 것이 아니라 옷이나 가죽 등에 붉은 곰팡이나 푸른 곰팡이가 생긴 것을 통하여 이 나병과 어떤 연결성이 있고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를 잘 들여다보는 것을 통하여 우리의 죄가 이와 가장 유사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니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우리의 거룩을 해치는 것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일 겁니다. 사실 당시에는 이 곰팡이도 나병의 일종으로 간주를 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 악성 곰팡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에게서 이 문장을 보게 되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장면이죠. 이렇게 곰팡이가 나병을 만드는 환경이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옷에 나타나는 곰팡이를 가지고서 나병이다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사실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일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간섭하신다는 증표로 당시의 시대 상황에 맞게 이러한 종류의 병을 사용하셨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이 의복이나 생활 환경에 커다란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사람들이 무엇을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의 방향이 옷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생활 환경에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러한 생활 환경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죄에 대하여 이야기하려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나을 것입니다. 사람의 몸가짐이나 의복은 그 사람의 인격을 드러낸다라고 말을 이야기하죠. 특별히 의상학에서는 의복으로 그 사람의 인품을 알 수 있다, 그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당시 의복들이 주로 목축을 하기 위해 입었던 옷들이 많았고 짐승의 가죽이나 식물을 이용해 의복을 만들고 입었기 때문에 병원균이, 병원균이 서식하기가 아주 쉬웠다. 그래서 균들이 지금 시대에 비해서는 훨씬 번식하기도 또 성장하기도 함께 있기도 쉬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점을 미리 고려하여서 의복에 발생하는 악성 곰팡이에 대해서 묵상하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큰 혜안과 지혜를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거나 경건한 생활을 방해하는 그런 환경이 있다면 어떻게든지 그것을 피하거나 아니면 그 환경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벗어나려고 하는 의지적인 결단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꼭 아셔야 돼요. 죄는 싸워 이길 수 있으면 반드시 싸워 이겨야 되고 감당하기 어렵다면 피할 수 있는 것도 지혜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는 정결함과 부정결함, 부정함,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여기에 핵심이 뭐냐면 생명과 죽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정결함과 부정함은 무엇과 연결되어 있다? 생명과 죽음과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다. 이런 사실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묵상하시면 좀 더 큰 깨달음이 있을 것입니다. 사십칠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약 곰팡이가 어떤 겉옷에 생겼다면 곧 그것이 털로 만들었든지 혹은 베로 만들었든지 베나 털의 어떤 조각이나 가죽으로 만든 겉옷이든지 간에 실을 엮어서 만들었든지 가죽으로 만들었든지 간에 혹은 어떤 가죽으로 만들었든지 간에 그 겉옷에 푸르스름하거나 불그스름한 것이 생겼다면 그것은 곰팡이니 그것을 제사장에게 보여야 한다. 그러니까 의복에 기생하는 곰팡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이 곰팡이는 주로 푸른색이나 붉은색을 띠고 있는데 특징이 있다면 습기가 많은 그런 의복이나 가구 등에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은 주로 목축업을 하고 살아오고 있었기 때문에 의복대로 가죽의 가축이나 털을 이용한 옷들이 많았겠죠. 근데 그러한 곳에 유난히 습기가 많게 되는 지역이기도 하면 거기에 곰팡이, 즉 나병균이 깃들기가 아주 쉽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곰팡이는 피부에 생긴 반점과 마찬가지로 죄의 부패성과 파괴적 속성을 상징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곰팡이의 번식률이 어마어마하지요. 어, 이 여름 장마가 지나고 이럴 때 보면 쉽게 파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나병과 죄의 공통점에 있어서 이 두 가지를 얘기한다면 뭐라 그랬어요? 번짐과, 즉 퍼짐과 또 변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부패성과 파괴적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곰팡이가 의복에 발생했을 때는 나병 환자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특별하게 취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통하여 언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생활 전체, 심지어 미미한 음식과 의복에 있어서까지 죄와 완전히 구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즉 거룩한 생활에 방해가 되는 것이 있다면 철저히 차단하거나 또 피하거나 극복하거나 싸워 이겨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오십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아 오염된 것을 칠 일 동안 격리해야 한다. 제칠 일에 그는 그 질병을 살펴보아 그 질병이 털로 짠 것이든지 가죽으로 만들었든지 간에 혹은 어떤 가죽으로 만들었든지 간에 그 겉옷에 번졌다면 그 질병은 악성 곰팡이다. 그것은 부정한 것이다. 그는 겉옷 곧 직조된 양털이나 베로 짠 것 혹은 가죽으로 만들었든지 간에 그 오염된 겉옷을 불태워야 한다. 이는 그것이 악성 곰팡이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불로 태워야 한다. 여러분, 의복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칠 일 동안 진단에 필요한 기간을 설정해 주셨어요. 나병은 확실한 증상보다는 유사한 증상들이 많은 병이라고 이야기했지요. 그렇기 때문에 진단의 시간이 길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 일 정도 병의 진행 상태를 살펴보는 것이에요. 처음 살펴본 상태보다 칠 일 뒤에 더 퍼져 있으면 악성 곰팡이 나병으로 진단하라고 하셨죠. 이때 그 악성이라고 하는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쓰라리게 하다, 찌르다라고 하는 뜻으로 쓰이는 말이 있고, 그래서 병의 증세가 매우 깊고 고통스러운 것을 이야기하거나 또는 곰팡이에게 비유한다면 영원히 번식하다라는 뜻이 하나가 있고요. 또 이후에 이제 오십오 절에 나오는 악성이라고 하는 것은 부식하다, 침식하다, 뭐 그런 뜻도 있어요. 어쨌든 아무리 비싼 옷이라도 오염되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과감히 불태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죄다라고 판명이 되면 불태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눈에 보이는 불로 태우든 성령의 불로 태우든 태워야 된다. 그러니까 흔적도 남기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근데 그것을 아까워하고 아쉬워하고 그러면 곤란해요. 제가 옛날에 청년 때에 이렇게 개척교회를 다녔었는데요. 한 여자 대학생이 귀신에 들렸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여자 전도사님의 주특기가 귀신 쫓는 전도사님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하고 대화하면서 나가라 그랬더니 귀신이 나가라는데 뭐라 그러냐면, 우리 이, 이 여자가 주인이죠. 이 아이가 원하기 때문에 나갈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여자애는 자존감이 너무 떨어져 갖고서 사람들과 무시당하기도 하고 또 어, 따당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귀신이 유일한 자기의 친구처럼 놀아주면서 사람들에게 피식피식거리면서 시니컬하게 굴어도 자기의 존재를 드러내는 데에 도움이 됐다고 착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놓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놓지 않으니까 귀신이 나가지 않겠다고 버팅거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때 그래서 야, 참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면서도 우리가 그 학생에 대해서 그동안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으로 공동체 한 사람으로 돌보지 못하고 외롭게 홀로 둘 수밖, 두었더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때 많은 회개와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다라고 하는 것은 싹을 자를 수 있어야 돼요. 아까우니까 하나님 이것만은요, 이것만은 안 돼, 이것만은, 이것만은 이래갖고 아주 곤란해요. 응? 돈 많은, 명예 많은, 아들 많은, 딸 많은, 뭐 많은, 뭐 많은 이래갖고서는 죄를 불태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응? 아무리 비싼 옷이라도 오염된 것은 과감히 불태우라고 하는 것은 내 삶에 있어서 거룩을 방해하는, 경건한 삶을 방해하는 것은 완전히 도려낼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은 다른 의복의 곰팡이균이 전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위생학적 측면도 있지만 상징적으로는 죄의 필연적 결과인 죽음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죄 곧 나병의 영원한 소멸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의 거룩함을 다시 회복시킨다는 영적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에 보면 점치던 사람들이, 에베소 사람들에게 점치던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나서 놀라운 결단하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뭐가 있었어요? 은 오만 개의 값어치가 되는 요술책을 전부 다 불태우는 장면이 나와요. 어마어마한 거 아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싹이 되는 그 뿌리가 되는 요술책 은 오만 개의 값어치가 되는 것을 다 불태워버려요.
해로운 것은 가격의 문제가 아니고 또 누군가에게 사용될까 싶어서 불태워버리는 것이 사도행전 십구 장에 나옵니다. 그것이 죄악의 원인이 된다라고 생각되어진다면 깨끗이 제거해 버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거룩과 여러분의 경건한 삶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십삼 절부터 오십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제사장은 살펴보아 그 질병이 실로 짠 것이거나 가죽으로 만든 것이나 그곳에서 퍼지지 않았다면 제사장은 그들에게 그 오염된 물건을 세탁하라고 명령해야 하며 그는 그것을 칠 일 동안 더 격리시켜야 한다. 제사장은 경-, 세탁된 그 옷을 살펴보아라. 오염된 부위가 번지지 않았고 그 색이 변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부정한 것이다. 너는 오염된 부위나 앞이나 뒤에 생긴 것과는 상관없이 그것을 불로 태워라. 본문에 어떤 반점, 색점이 있는 의복을 약간 변화된 부분에, 변화된 부분이 있는 그 의복을 칠 일 동안 관찰했을 때 그 나병의 색점이 번지지 않고 그대로 있을 경우에 진단 및 처리 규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칠 일 동안 지켜보았어요. 그 칠 일이 지난 후에도 퍼짐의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의복을 세탁한 다음 곧바로 입는 것이 아니라 다시 칠 일간 더 지켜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나 잠복되어 있지는 않나 싶어서 신중에 신중을 거하냐, 어, 기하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색점이 있는 옷을 깨끗이 빨아 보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색점이 지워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있을 때 그 옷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어 불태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이것은 범죄한 인간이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 한 그는 여전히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죄를 범하도록 조장할 만한 환경이나 악한 일에 사용될 물건들이 있다면 과감히 그리고 철저히 없애버리라고 하는 말씀이죠. 별다른 영향이 없다고 생각되는 것도 방치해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악성 곰팡이든 나병이든 죄는 잠복기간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고 신중하고 또 신중하다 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끝으로 오십육 절부터 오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제사장이 살펴보았을 때 세탁한 후에 그것이 희미해졌다면 그는 겉옷에서나 가죽옷에서나 직조된 옷에서 그 부위를 떼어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이 겉옷이든 짠 것이든 가죽류로 만든 옷이든 옷에 다시 나타났다면 그것은 번지고 있는 것이다. 너는 오염된 것을 불로 태워야 한다. 그러나 겉옷이든 직조된 것이든 가죽류로 만든 옷이든지 세탁한 후 곰팡이가 없어졌으면 그것을 다시 세탁해 정결케 해야 한다. 세탁 후 색점이 없어지면 불사르지 말고 그 부분만, 그, 그 부위만 떼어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예 찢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색점 부분을 그 옷이든 가죽이든 그 부분만 완전 떼어내 분리시키라고 하는 의미겠지요. 그래서 오십칠 절에 일단 사라졌던 색점이 다시 재발한 의혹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하여 불태워버려야 되겠지요. 아, 그러나 오십팔 절에 옷이나 가죽에 발생한 색점이 제거되어 정결케 된 경우에도 그 의복을 다시 빨아야만 정결한 것으로 간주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의복에 발생한 색점에 대해서까지 세심하고 철저하게 정결의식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에, 첫째는 거룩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죄나 부정도 절대 용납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일상생활 중에 죄악에 대하여 어떠한 태도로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교훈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성결이에요. 거룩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진 성도들은 그 성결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의지적으로 결단해야 되고, 또 성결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가장 으뜸가는 덕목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상은 양털 혹은 베로 만든 겉옷 혹은 가죽류로 만든 옷이 정결한지 부정한지를 판단하기 위한 규정들입니다 라고 되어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나병에 관한 한 의복에까지 규례를 주시고 그 규례대로 이행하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옷만 이야기하기보다는 옷을 통한 주변 상황과 환경, 그런 생활 속에서의 죄를 들여다보고 내 거룩과 상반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찢든지 태우든지 세탁하든지 하는 것을 통해서 청결하고 성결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종합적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말씨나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복장이나 나아가 삶의 모든 부분에서 불신앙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찢거나 태우거나 세탁하는 것을 통하여 정결하고 성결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 어느 곳에 두어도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우리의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느 자리에서든지 간에 구별된 모습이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 저부터 철저히 회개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또 거룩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통하여 구별된 삶을 통하여 순종하지 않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거룩이 무엇인지를 몸으로 드러내고 보여줄 수 있는 신실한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죄가 어떻게 들어오고 그 죄에 대하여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보여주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삶을 위해서는 의지와 노력이 필요한데 주님, 정말로 내 의지적인 노력을 가지고 싸워 나아가는 거룩한 자의 삶을 살았는지, 그저 그 환경에 억눌려 살았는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할 수 있는 귀하고도 복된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고 경건한 삶을 방해하는 그 환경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철저히 찾아내어 찢든지 불에 태우든지 하는 결단과 결심과 행함을 통하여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다시 한번 결단하는 그 심령 가운데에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어쩔 수 없이 그 삶 속에 살아가는 주님의 형제와 자매가 있다면 기꺼이 그들을 지적하고 끄집어내려고 하는 그런 음, 억지적인 모습보다는 기꺼이 그들을 위하여 손을 뻗고 걸음을 통하여 함께 중보하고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거룩한 힘을 보탤 수 있는 동역자의 삶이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언제나 함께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 함께 살아가는 것을 통하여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에게 긍휼을 더하여 주옵시고 이겨낼 수 있는 성령의 놀라운 은총을, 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위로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가슴에 품고 내 생활 속에서 거룩을 방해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기꺼이 도려내고 잘라내어 거룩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 위에 저들이 함께 거룩한 공동체를 꿈꾸며 나아가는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